혈당 조절에 괴로워하는 당뇨인들, 무심코 먹은 음식의 혈당에 당황하고 그런 경우 유일한 해결법은 바로 운동! 몸에 부담되지 않는 운동, 걷기. 당뇨인들이 많이 하시죠? 근데 단순히 걷기만 해도 당뇨에 좋은 게 진짜일까요? 간단한 산책이 당뇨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저희 김본TV에서 알아봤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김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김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김본입니다. 밀가루는 사랑해요. 근데 빵도 그 작품 걸려갖고.
잠깐 잠깐, 같이 좀 걸어. 왜 이렇게 빨리 걷는 거야?
으이구, 네가 너무 느린 거지. 빨리빨리 걸어야 운동이 되지.
나보다 다리가 두 배는 길면서 당뇨라고 운동한다는 거 심심할까봐 같이 해주니까.
어차피 운동하면 몸에 좋으니까 그냥 해.
근데 이렇게 걷기만 해도 당뇨에 좋은 거 진짜 맞아? 운동 하나도 안 되는 것 같은데?
당뇨에서 중요한 것 두 가지. 바로 식단 조절과 운동이에요. 식단 조절이야 삼시세끼 밥 안 먹는 사람이 없다 보니까 당연히 더욱 신경 쓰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나 운동, 사실 운동은 기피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몸 아프고 피곤하고 언제 운동을 하고 있어?
그러나 당뇨인에게 운동 정말 중요한데요. 기본적으로 운동은 혈당을 직접적으로 떨어뜨리고요. 장기적으로는 당뇨병의 합병증을 예방, 혈당 조절을 돕고 심혈관계 질환 예방, 체중 감량을 통해 식단 조절을 도와줘요. 또한 비당뇨인보다 당뇨인에게 운동이 중요하다는 게 다양한 임상실험을 통해 증명되었고요.
운동 몸에 좋은 건 누가 몰라. 힘들어서 그렇지.
당뇨인 식후 혈당 조절 얼마나 어려운가요? 분명 혈당에 좋다고 했는데 먹어보니 치솟는 혈당. 당황해서 발만 동동 구르시지 않나요? 그럴 때야말로 운동이 나설 차례. 규칙적이고 지속적인 운동이야말로 식후 혈당 조절을 완벽하게 도와줘요.
그래서 운동이 좋다는 건 알겠는데 어떤 운동이 좋은가요?
어떤 운동이든 당뇨인에게는 좋아요. 유산소 운동부터 무산소 운동까지 근력을 키우는 운동이나 체력을 키우는 운동 등 종류와 관계없이 당뇨에 효과적이에요. 다만 주의하셔야 할 사항, 혈당 강하제 혹은 인슐린을 투여하는 경우 격렬한 운동을 하시면 저혈당증이 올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운동은 규칙적으로 할 수 있는 운동을 숨이 차되 대화가 될 정도로 하는 게 좋아요.
그게 말은 쉽지. 그래서 어떤 운동이 좋은 건데?
몸 움직이는 거 귀찮고 힘든 거 싫어하는 당뇨인들. 그러나 운동은 해야겠다는 당신. 그런 당신들 같은 분을 위한 당뇨인을 위한 맞춤 운동. 바로 가벼운 산책입니다.
잠깐만요. 가벼운 산책으로 운동이 되나요?
많은 당뇨인분들이 이렇게 생각해요. 에이, 간단한 산책이 무슨 운동이야? 차라리 안 하고 말지. 그런데 잠깐, 산책, 의외로 당뇨에 효과적인 거 아시나요?
걷기만 했는데도 당뇨에 도움이 된다고요? 그게 말이 되나요?
별다른 도구 없이 걷기만 하면 운동이 되는 산책. 꾸준하게 운동해야 하는 당뇨인에게 있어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산책은 정말 좋은 운동 중 하나예요. 덴마크 코펜하겐대의 연구 결과에 의하면 매일 30분 걷기 운동을 한 경우 GLP-1이라는 호르몬의 분비량이 증가? 이 호르몬은 식욕을 억제하고 인슐린 생성을 자극, 혈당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해요.
근데 내가 듣기로는 운동하는 시간대도 중요하다던데?
네, 맞아요. 물론 운동 하기만 하면 긍정적인 효과를 보지만 특별히 더 운동 효과가 뛰어난 시간대가 있어요. 바로 식후. 식후에 하는 가벼운 산책이 일반적인 걷기보다 훨씬 효과가 뛰어나다고 해요.
밥 먹고 바로요? 더부룩하지 않아요?
뉴욕 오타고 대학의 연구 결과에 의하면 식후 잠깐 10분 정도 걷는 게 다른 시간 30분 이상 걷는 것보다 혈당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해요. 식후 산책을 할 경우 고혈당의 지속 시간을 줄이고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는 것을 방지, 혈액 속 포도당을 소비해 혈당을 낮춘다고 해요. 다만 지나치게 움직일 경우 소화불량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가볍게 그리고 꾸준히 걷는 게 중요하다고 해요.
혹시 따로 또 주의해야 할 사항이 있을까요?
우선 공복에서의 운동은 저혈당이 발생할 수 있어 피하시는 게 좋아요. 만일 인슐린을 복용하고 있다면 식전 혈당 수치가 100mg 이하일 경우 과일 한 조각 정도의 간식을 먹고 운동하시는 게 좋아요. 지금까지 당뇨인 운동, 산책에 대해 알아봤어요. 당뇨인 혈당 관리 괴롭고 힘드시죠? 그러나 올바른 운동 습관을 통해 충분히 좋아지실 수 있어요. 식후 간단한 산책, 당뇨 생활 좋아지게 하는 지름길입니다. 언제나 김본TV가 당뇨인분들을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